여기 물 해가지고 해요.
계량을 해, 하긴 해야겠지 엄마?
몇 그램 하라는 거 있었어?
음 그런 거 있는데 사실 어 아빠가 피자 먹을 거라고 조금 한 반 정도 하라고 반 정도 하면 될 거라고 될 거라고 했어.
1.5
괜찮겠지?
괜찮겠지.
파이팅!
그래 그래 50이야.
50ml
그리고 이날 거기에 사실 0, 어 1.5라고 적혀 있잖아. 근데 우리 조금 생각보다 조금만 할 거기 때문에 한 1, 2리터면 돼 이나야.
1리터
어 근데 엄마 이거 삶을 때 이거 삶을 때 저거로 쓰지 말라고 했지. 딴 냄비 쓰라고 하지 않았어? 아 저거.
이거 내가 지금 다 풀어
소금 좀 넣어야 된다.
얼마큼이야? 1.5?
파스타 삶을 때.
아니 이거 1이야
오케이 잘했어. 이걸 여기다가 올리 옮긴 다음에
이거 아닌 것 같아 기다려봐 <laughs> 뭔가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언니가 언니 가져갈게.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아빠가 와서 컨트롤 해주라
어 저기 긴가?
어, 가스 막히게.
나 내가 켰는데 방금?
켰어?
아니야 아직 못 켰어
큰 친구는 했어?
켰어. 근데 이거 뒤에서 해야 되나 혹시?
아니?
앉아 위에서 뒤로 해야 돼.
이만큼만 해?
어 피자도 먹을 거라 해서.
아빠 한 두 주먹 하나?
너무 적게
250g 할 거 아니야 너네?
250.
350g이니까 거기 있는 거 3분의 1 내지
아 3분의 1 나 반 했는데 조금만 더 넣자.
한 조금만 남기고 조금만 남기고 다, 다 하든지 그 정도.
응. 1리터만 남기고 다 부으면 될 것 같아. 됐다.
너네도 많이 먹으니까 요즘에.
근데 피자만 먹어가지고 많이 못 넣, 못 먹을 것 같아.
오케이 이제 그럼 우리는
다 가져와.
우리 이제 그거 하기 전에 이제
저거 엄마 저 그거 후추 약간 맞아?
소금, 소금.
아 소금
소금 소금 약간 해가지고 끓이고 끓이고 있고.
얼른 기다려 이거 하기 전에 마늘을 썰고 마,
응. 이나야 손 조심. 마늘 써라고? 아는 엄마가 이거 쓰라고 했어.
마늘 마늘 0.0.3 리터 정격으로 하나 쓰랬어
페퍼로니.
이거 하나 쓰지 뭐. 0.1 0 뭐라 얼만큼?
어삼
잠깐 너네 그냥 통마늘 안 쓰고
통은 어때?
통마늘 없대 아빠.
그래서 이거 쌀인데
차이 많이 나는데 안타깝네.
차이 많이 난다고?
안타깝네.
아 괜찮아 맛있는 거 쓰니까.
그래? 이미 다 조리된 또 소스가
맛있는.
우리 그러면 이걸 아무것도 못해 어차피
마법의 소스가 있으니까 나름.
잠깐만 얼마 얼마큼 써야 된다고?
저기서 녹을 거잖아 0.3 아빠 엄마 엄마 마늘은 저기서 녹을 거지
0.3m.
응, 하나, 하나 쓰면 될 것 같은데.
어, 아, 하나.
풀어 풀어 아니 지금 말고 준비한대
풀어? 어, 알겠어.
지금 아니 준비 다 해놓고 요리는 준비를 싹 해놓고 그 다음에 요리 시작 대딱 그거 하는 거야.
방울토마토로 반을 썰어 준비한대
오.
뭔가 반은 아닌 것 같다 아 이거 잘라 이거
아, 몰라, 해.
양송이도 씻고 양파도 꺼내야 될걸?
잘라
응, 양파 꺼낼게. 양파 어디 있는지 알아, 나.
음.
방울토마토는 반을 썰어 준비하고 나는 그럼 얘를 먼저 건지고 그 다음에 언니가 이걸 반으로 썰어야 돼.
아 이거 짜증나.
해봐야.
어떡하지?
엄마가 또 얼마나 또 열심히 이렇게
싫어하는데.
다섯 개야.
하나 알아야지.
언니 토마토 다섯 개 있다. 다섯 개다.
아, 아니 근데 이게 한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아 근데 다섯 개보단 좀 많은 것 같은데 이거.
응.
한번 오늘 슬쩍 째봤는데
먹어.
나는 안 먹을래.
응, 먹어. 응 먹어 괜찮아.
옥정우님, 정희님 혹시 그 애들
어 봅시다. 이제 토마토 소스
아,
없는지.
봅시다.
음, 이거 그냥 먹어도 알지?
아, 그 애들 저번 예약이랑 데리고 왔는데 재밌어 하더라.
블랙 올리브가 다섯 개.
응.
어, 애들이 그 하기 그 재밌어 하기도 쉽지 않다.
블랙 올리브가 다섯 개.
아,
어, 한번 재밌어 하면 한번 시켜봐라.
응.
둘.
이제 그렇게 얘기하대.
토마토. 몇 개?
근데 뭔가 그래도
다 넣었잘라?
다섯 개.
중고로 글러브를 어떻게 구- 장만할까 한다.
어, 안 잘라.
세로로 가로로.
넷. 아무데나.
그러니까 아 그래 그 괜- 괜찮다.
어, 세로로 잘라야지 국룰이야 이건.
근데 아무도 안 가지고 있나 봐.
넷. 그건 가루다.
있으면 뭔가 얘기를 할 텐데.
아, 내 말은 가로.
정원도 응, 얘기할 텐데.
어 남아 있는데 이러면 남아 있는데 줄까? 이렇게 할 텐데 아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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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없나 봐.
아니 반대로 우리가 너무 좀 중고만 하고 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중고로 살까 뭐 생각한다고 했는데 아무도 반응이 없더라.
오케이, 다섯. 여기 여기다 이렇게 놔둘게.
괜찮네. 어 해봐라 시켜봐라.
어, 그 다음에 준비하고 베이컨은 있고
이민도 있었는데
기다려, 베이컨 몇 개지?
저기
베이컨?
아 재진이도 있었는데
베이컨 사, 삼, 세 줄이니까
없나 봐.
아, 이거 얼마큼이면 되지?
기다려봐. 몇 그램이야?
엄마, 베이컨 세 줄이면 이거 얼마큼 넣어야 돼? 이거 다 넣으면 될 것 같아. 이내 엄마 다 넣으래.
안 맞나 틈기야.
이거 다 넣으래.
그리고 여기는 언니 여기는 종이컵 하나가 180ml래.
응. 뭔 소리야?
여기는 종이컵 하나가
뭔 종이컵? 아, 언니 손 미끄러워서 이거 안 잘리는데 네가 해라. 올리브 만졌거든. 칼로 뜯어버려 그냥?
아
엄마 봤어. 아, 그냥 칼로 뜯자. 계획 없이 나아가는 것도 계획이야.
어차피 다 쓸 거니까
엄마 반 쓰라고 했어.
다?
너네 버섯 좀 잘라줄까?
다?
됐당.
다 쓰라고 했어?
버섯 좀 잘라줄까?
어, 다 써도 되고 반 써도 된다고 했어.
다 쓰자?
해봐야지 진짜. 와 올리브 이쁘게 잘랐네? 토마토는 좀 잔잔하게 잘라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만한 거를 파스타보다 더 큰 걸 이렇게 막
파스타보단 작아야 된다 언니.
어 잠깐만 뭐라고?
3분의 1로 잘라.
그 조개 딱 조개 파스타 사이즈만큼 자르면 딱 좋을걸 식감이?
그러니까 보개 조개 파스타만큼 작게 잘라야지.
한 이 정도 이만큼 끝 이렇게 이렇게 시작해?
좀 더 작게.
작게 잘라서 그거는 뭉그러지겠죠? 당연히 뭉그러지니까 최대한 뭉그러지게 하고 마늘 마늘도 잘라야 돼.
안 될 것을 하나.
아니 양파 양파가 이제 힘든 부분이죠.
양파는 아빠가 잘라.
양파 양파
힘준 부분은 아빠가 하세요. 좋은 생각이야, 그치?
아빠는 양파 좋아하구나.
아빠는 양파.
양파.
하는 김에 우리 것도 해주라.
아니 김에?
언니 우리 양파 없어.
어, 우리 양파 없어?
어 마늘밖에 없어.
그럼 좋은 거다. 양파 좀 들어가야지 맛있지.
에이, 아빠.
아빠
레시피를
파스타에 양파 안 들어가면 맛이
스피를 따라.
난 레시피를 따라서 할 거야.
없어.
그러니까 빨리 다 잘라줘.
자, 너네 양파 안 써?
자, 베이컨 몇 개?
베이컨 어 뭐 몇 개였더라?
진짜 너네 양파 안 쓰니?
베이컨 세 줄?
양파 볶아야 돼.
세 줄을 2m 간격 이 정도
응?
양파 안 쓸래?
되겠지?
이 미터 간격, 이
양파 레시피 없대. 지금 레시피.
아, 2 cm 간격.
밀리리터 간격.
응, 레시피대로 할 거래.
아니 밀리리터면은
레시피가 뭐라는 거야?
어, 센티미터 간격.
물이야.
이거 좀 큰 거.
몰라, 이나가 네이버에서 찾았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이나는 레시피대로 할 거래. 야, 이나는. 그지?
응.
아,
양파 안 쓸 거지?
안 쓰지.
어.
양파 볶아야지 맛있는데.
그니까.
그래? 그럼 4분의 1만.
조금. 4분의 2만 부탁합니다. 근데 엄마.
양파 칼질 해봐야 되는데 진짜 너네.
응?
어, 이게 그, 어, 이거 베, 베이컨들이 아직 아직 안 삶겨졌잖아.
잘 봐봐. 120g.
근데 그거 그거를 어떻게 처음 넣어서 그냥 삶으면 되는 거야?
세 줄,
그냥 불에다 볶으면 돼.
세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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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처음 불에다 볶아 넣는 거야?
아니 마늘 마늘 올리브유에 하고
어.
기다려봐.
보통 양파 같이 넣고
저거 얼마나?
어.
하던지 아니면 음, 저거 베이컨 기름 많이 나오거든?
어.
베이컨 기름에다가 양파 볶던지 하면 되는데.
자, 요리 기본은 일단 기름이 있어야지 볶, 기름에 볶는다.
라고
그지?
지금 다 끓여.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게 아
먹을래 아빠? 남았어.
아빠 이거 다 끓여진 거 아니야?
베이컨 끓여 먹으면 안 돼?
아빠 이거 다 끓여진 거 아니야?
너네 타이머 맞췄어?
이거 넣어서 먹어?
먹어보자.
음. 아니 멀었어.
어때?
뭐랬어?
엄마 뭐라고요?
타, 타이머 맞췄어?
아니.
이거 몇 분 끓여야 되는 건데?
10분.
몇 분 끓여? 몰라.
여기 나와 있네. 8분이라고.
이나야, 이나 몇 분 끓여야 돼?
여기 적혀 있잖아.
10분.
8 minute.
8분.
끓기 시작했어? 끓기 시작했어.
8 minute.
그럼 7분 6분 타이머 맞춰.
오케이, 구글. 6분 알람.
네, 오후 5시 15분 알람을 설정하였습니다.
타이머.
그러면 어, 양파랑 그런 거 다
엄마! 끓는다, 끓는다, 끓는다! 폭탄! 폭탄!
아이,
그니까.
조용히 좀 해. 껐어, 잠깐.
껐다고?
그럼 어떡해?
아니, 이게 폭탄이 터질 것 같은데.
폭발해?
뚜껑을 열어야지.
아.
아니, 그리고 물 조금 약불로 해.
난리 났네.
난리 났다.
어, 엄마!
아니, 뚜껑 열어!
뚜껑 열어?
응.
아, 그럼 바로 사라진다. 신기하다.
이게 왜 날까 그게?
몰라. 모르겠지만 맛있어 보여.
어, 배고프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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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나와도? 뚜껑 뚜껑.
5분 예열해야 되는데.
5분?
예열해.
우리 5분 안 쓰는데?
배고프지? 줘야 되는데.
엄마 우리 5분 안 쓰는데?
아빠 냄새 좋다.
아 아빠. 자 언니 빨리 준비해야지.
응? 야 이건 이건 잘라 자를 필요 없지.
어 자를 필요 없고 10분도 이제 좀 기다리면 돼.
응.
10분 후에 이제
응. 10분 후 아니 8분 후래.
우리 거는 8분이지만 저희 거는 10분이야.
어쨌든 8분.
8분 후에 꺼내서
이건 한 얼마큼 쓸까?
물이랑 같이 담아?
한 얼마큼 쓸까?
아 이렇게 볼 수 있구나.
몰랐어?
몰랐는데.
한 이 정도 쓰면 좀 많은데? 한.
물 빼야 돼. 엄마 나중에 물 빼야 되구나.
응, 건져야지.
오케이. 이걸 마음으로 건져도 돼?
응. 망으로 건져야 될걸? 그래야지 너네.
마음이 어딨지요?
그렇지. 응. 아직 아니야.
어.
응.
원래 건진 아니야.
나중에 건지면 돼.
근데 이게 사실 6분을 맞췄거든 사실?
응.
근데 여기 보니까 우리가 10분을 돌리고 있어. 그래서 약간 내정지 왔어. 어.
지금 엄마 된 거 같은데 10분.
그러게 말이다.
왜냐면 우리가 저거 뭐야?
먹어보자. 아니야?
하나 먹어봐.
한번 먹어봐야지.
이거 어, 물 조금
말랑말랑하면 된 거지. 아닌가?
안 익었을 것 같은데. 아니야, 후 풀어서 먹으면 되네.
물, 물 추가.
다 진짜 다 떨어지잖아.
안 익었지?
어떡해.
그래. 내 피부가 딱딱할 것 같아.
아니 됐다.
어떡해.
뱉을래?
아니?
뱉을 정도는 아니구나. 우리 그럼 이제 기다려야 돼.
토마토 하나 먹자. 양.
기다리자. 아이고야 기다릴 시간이다. 아이고야 어 어, 어, 어.
조용히 해. 힘들었다고 그러지 마.
힘든 걸 근데 언니가 나.
엄마 있잖아. 그래서 아 그래 그래.
언니 엄마는 쉬어야 된다고 했잖아.
그래서 베이컨 어떡해? 한번 한번 볶아야 돼?
야, 여기 내 수준 맞는데.
기다리라고 했어. 기다리라고 했어.
8분.
내가 내가.
왜 이렇게 안 해? 울지 마라. 야.
볼 건데? 야, 좀 봐, 그러면. 어, 베이컨 어떻게 해야 돼, 나중에? 아, 엄마! 근데 베이컨 씻어야 되나?
아니?
응, 응.
아, 이걸 두고 볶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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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먼저 해야 돼.
음.
오케이, 구글. 알람 몇 분 남았어?
1분 55초 후에 알람이 울릴 예정입니다.
어?
우리가 꺼내면은, 어, 불.
올리 볼. 어.
음, 아래.
아, 시간. 시간 달아.
볼.
아.
있잖아, 볼.
아, 아, 알맞는 볼이 어딨어?
이게 알맞는 볼이니?
너무 크잖아, 이거. 아, 그냥 여기다가 두면 되는 거 아닌가?
볼에 담아가지고 아니, 거기 올리브 오일도 넣어야 되는데.
아, 기름 있어. 기름 있어, 기름 있어.
에휴, 그냥 아무 볼이나 가져와. 써.
저 볼은 구멍이 뚫려 있어. 저 볼로는 뭘 했는지도 모르겠어. 줘, 줘. 자, 파 씻었네.
꺼내기 싫어서 한 거어.
볼을 씻고
기다려.
이거를 말리고
야 매주 매주 일요일마다 너네가 저녁하면 되겠다.
네?
네?
저 리스트 좀 쓸게요.
아빠 아직 얘를 하고 있는데.
자, 들어갑니다.
뭐야?
재밌기는 재밌어 엄마.
언니! 아빠 이상한.
어.
아니 아빠 우리 오븐 파스타 만들어.
아니야 언니. 우리 프라이팬 파스타네.
아니야, 오픈 없어.
에이 나 우리 나 오븐 파스타 만들고 싶었는데.
아니 오븐 파스타는 크림밖에 없어.
급으로 만드는 거야 이렇게.
아, 아니야 오븐 파스타 토마토밖에 없어.
오.
뭔가 왜 빠진 거 같지?
다 됐나?
오케이 구글. 알람 몇 분 남았어?
이렇게 하면 되나?
21초 후에 알람이 울릴 예정입니다.
하나 먹어 좀 썩고. 왜냐면 위에 있는 건 잘 안 되고 밑에 있는 건 잘 될 수 있었으니까. 좀 썩고
어.
썩고 하나를 먹을게요.
언니 물 빼. 꺼내야 돼 이제.
근데 어떻게 막
먹어봐. 하나.
아니 후 불었어.
되게 작네 이게 크기가.
귀엽지?
어. 어? 암. 됐어?
됐다.
됐어?
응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자,
꺼내.
불 끄고.
불 끄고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소스에다 같이 비벼야 될 거 아니야.
불 불 불. 우리 망 망 언니 망 망 망. 아, 조금 이따가 아직 아니야.
아니야. 일단 올리브유 올리브유로.
아 재야 돼?
이 어, 어,
응.
비빌 거야? 아 그럼 여기다가 다 꺼내?
어 이제 저 아 그러니까 이제 망으로 탁탁탁
끄집어내?
아빠 아직 뒤 하지 마.
해야 돼.
어 이거 실리콘 어딨어 이거 잡는 거.
실리콘? 아빠 살짝 기울여줄까? 기울여줄까? 자.
어떻게 이렇게 이쪽에를 잠깐만. 이쪽을 끄집어낸다는 거지 지금. 그지?
어허.
이렇게 기울여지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어?
물을 근데 물을 어떻게?
물을 꺼내고 싶다고? 자, 그럼 싱크대로 가자.
아니 사실 자,
이건 뜨거운 거니까 아빠가 좀 도와줘.
나중에 면수 써야 되잖아.
에?
면수 약간 써야지.
그치.
이거 조금 어
기다려, 이거 면수 필요해?
그럼 면수를 조금 끄집어내. 그릇 꺼내. 어, 그릇 같은 거 좀 꺼내. 면수를 조금 빼놓게.
그릇
그릇 저 위에 있잖아, 위에.
아 그릇
위에 있는 그릇을 조금 그릇 말고 저기 저기 용기 같은 걸 좀 꺼내봐.
기다려봐봐.
용기가 무슨 뜻이야?
저 옆에 옆에 그 작은 그릇.
여기? 음, 이랑 저식 거.
어 그런 거.
언니, 언니, 이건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이건.
면수를 약간 빼내놔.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빼놓자.
자, 살짝.
이거는 뚜껑인데.
자, 정리를 요리하면서 정리를 해야지. 그래야지 할 수 있습니다. 요리는 하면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네.
자, 면수 조금 이렇게 따라 놓고요.
네.
그다음에 자, 이거 나머지는 자, 자 파스타를 합니다.
본격적으로. 음, 맛있겠다. 그 다음에 아, 생각보다 많아, 아빠.
생각보다 양이 작네 근데?
우리 피자도 먹잖아.
뭔가? 근데 여기 지금 몇 개가 들어가 있어.
괜찮아.
그래? 자, 끄집어서 이걸 뭐 한다고?
거기에 올리브유.
여기다가 어 달라붙기 때문에 손
올리브 오일에?
기다려봐봐.
달라붙기 때문에
기다려봐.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근데 너네 이거 뿐다 면이? 빨리 이거 다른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아, 여기.
아 그래?
순서를 잘 정했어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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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빨리.
오일 1리터, 오일 1, 오, 오일 1T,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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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면은 제일 마지막에 해야지. 면은 마지막에 해야지. 빨리 면 해. 그럼 자, 그다음 여기 웍 웍으로 지금 자 우리 소스 자 소스 만들자.
아니, 오일 1T. 언니, 그렇게 붓는 게 아니라.
괜찮니?
난리 났다.
아빠, 아빠.
난리 났다 지금. 우린 소스를 만들자 일단.
아빠 소스. 어, 마늘.
이나야 이거 넣어. 이렇게 1티.
이게 너네 입으로 하는 것 같아.
넣어, 섞어.
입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입으로.
아빠, 마늘. 마늘 가져와. 마늘 저거.
음.
얼린 거, 간 거.
자.
예열.
아빠 나 다리 좀 풀어줄게.
어, 괜찮아 이렇게까지. 뭐.
예열 되나? 예열이 잘 돼야 돼.
잘 섞고 손도 안 달라붙게 잘 섞고.
올리브, 언니, 우리도 올리브 오일 필요해.
뭐 얼마큼?
3T.
아니 아니야 올리브오일 말고 그냥 그걸로 판체타 저기 있잖아 왜.
마늘 할 건데?
음? 그러니까 일단 기름이 여기서 기름이 나오거든 이 고기
마늘 이거.
어.
기름이 이 고기 기름이 마늘하고 기가 막혀 이거.
어.
아, 그건 아직 너무 안 돼. 이거 넣어.
아니 이나야 그냥 해 봐봐 여기 뒤에 또 하라고 적혀 있잖아.
기름?
그냥 그냥 넣어 아빠.
괜찮아. 이렇게 하면 기름이 나와 이게. 모자라면 기름을 추가로 넣어 여기 이렇게.
아 아빠 마늘의 굉장히 은, 은은한 향이 올 때까지 섞으래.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이걸.
섞어 섞어. 섞어 어, 면 불내다 빨리 빨리.
해야겠죠? 자, 기름 나오지 봐봐. 기름 나오지. 막 해봐. 그냥 착착 기름이 나오니까 막 기름이 지글지글 하면서 이제 기름이 나오는 거야.
와.
그지? 돼지고기 기름이. 베이컨에 기름이 나오거든. 이 기름 모자랄 것 같아, 그지? 그러면 어떻게 한다? 올리브 오일.
아빠 어떻게 하면 이거 어 이거 안 불어?
어?
어떻게 하면 안 불어?
이제 빨리 이제
아빠. 이좀 된것 같아, 아빠.
자 올리브 오일
맛있다.
마늘, 아빠, 마늘.
올리브 넣고
아빠 여기서 마늘 넣어도 돼?
야 이제 마늘 투입 투입 마늘 착착착 해서 맛있게 이 마늘과 이 판체타의 이 맛이 어우러지게 이제
칩. 아빠, 저거 봐. 베이컨 이거 써?
어.
이거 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토마토 소스!
투입! 이거 다 넣어도 돼 아빠? 엄마 토마토 소스 이거 다 넣어?
얼마인지 양이 봐야지.
아마 그 마늘 면, 면 양에 맞춰서 어, 면 양이 한 다 대충 이거는 제일 큰 거는 제일 큰 거. 너 파는 소시지가 못 낸다. 음. 3인분이야? 구우면서 양을 봐봐. 양이 양, 양이.
양은 어디다 둬?
양이 면 태어나 엄마가
자 후추 추가.
어. 이거 토마토 소스 들어갑니다. 투입! 투입 투입!
조심해서 넣어라 얘야.
토마토 소스 투입!
다 넣어 다 넣어. 또 넣으면 뭐해?
다 넣.
어 튄다 튄다.
아 뜨거. 괜찮아.
네.
닦아.
아이 야 아빠가 닦으면 어떡해?
아니야 미안해. 나 안 닦았어.
야 아빠 니 튄데 닦지 마 이거.
안 닦았어.
그러니까
닦았잖아. 안 닦았다니까.
빨리 더 넣어야 될 것 같지 않아?
더 넣어?
다, 다 튀지 않게 좀 딱 붙어서 해. 야 바다닥 튀잖아 다.
바다닥.
왜 이게 안 뜨거워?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되지. 봐봐. 자 스킬. 자 스킬 키우고.
스킬. 엄마가 다 넣지 말랬는데.
그다음 물을 조금 더 이쪽에 넣어서 헹궈가지고 집어넣어.
넣어서? 여기다가?
아니 물을 조금 넣어.
보글보글 끓으면은 넣으면 돼.
물을 조금 넣어봐.
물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싹싹싹 흔, 튀지 않게 살살 흔들어가지고 추가해줍니다 여기다.
아직 하면 안 돼, 아빠.
네.
보글보글 끓어? 지금 끓어?
어, 끓고 있어.
추가 괜찮아 이제. 물 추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끓으면은 이제, 그러면은 저 면이 넣어.
면 넣어?
아직, 아직.
어, 나 불고 있어. 아빠 이제 면 넣어?
아니 아니 이제 살 저어서 이게 이제 이게 어우러 어우러질 때까지 사실 저어줘야 되는 거야 이게 파스타는 어우러질 때까지 이제 저어줘야 돼.
보글보글 끓어. 거의 다 끝났어. 12단계까지인데 우리 11단계야.
이나, 여기 와서 너 이거 따라.
어?
아직. 넣어야 돼?
같이 놔야지.
아니야. 어우러지는 중이야.
근데 파스타는 잘 안 불어 그래도 어우러지게 이제 기다려줘야 돼. 어우러지게 어우러질 때까지 맛있는 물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잠깐만. 냄새는 그럴싸한데.
이제 약간 음? 좀 세게 가자. 시간이 없으니까.
근데 그러면 타지 않아?
맛이 맛이 어우러지게 되는데 이게 맛이.
됐어요?
딸게 딸게 딸게. 고고고고고!
아빠, 아빠, 아빠 막 굽는다. 부글부글.
끓어? 안 끓잖아.
방까지 부글부글 했다고.
아빠, 바지 정도면 충분?
음. 오 관리 좋아.
아빠, 부글부글 끓는 중이야.
어?
이제.
동아, 동아.
아, 이제부터 이게 맛이 갑자기 흩어져 있잖아 지금.
응.
그게 스며서 밖으로 빠져나오는 거야 이제.
몰라.
어.
빠져나와가지고 맛이
언니 그거 나야.
이렇게
내 거야.
미안해, 잠깐만.
맛이 섞여야 돼 이제 원래 이게 중요한 순간이야 이제.
언니 이거 먹어야 돼.
그거 언니 놔둘 수 있잖아. 언니는 다 보이는지 나 하나도 안 보이는데 내가.
우리 김, 김치찌개도 오래 안 끓이면 어때?
켜.
김치 맛이 김치 맛이 국물에 안 나오잖아.
맛이 안 나. 안 나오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금. 지금 맛있는 고기의 맛, 소스의 맛이 지금 딱 나오지 않았어 지금 쪽 안에.
하나 먹을래? 먹어볼래?
응, 맛있다.
그런 거야?
안 불었네.
안 꽂잖아.
맛있네.
음.
조금 더 넣었네 너네 끓일 때.
음.
음 잘했어.
엄마가 넣었어.
엄마가 넣었어.
음 간이 딱 맞잖아 이제.
응.
이게 안 맞으면 뭔가 면이랑 소스가 따로 노는 듯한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는 거지.
맛이 없다. 어. 자, 이제.
후추 넣었어 그리고?
고추 아까 마- 많이 넣었어.
어 넣었어, 넣었어, 넣었잖아.
옛날에 후추.
넣었어, 아빠.
아빠 이나가 엄청 많이 넣었어. 아, 이나 하지 마, 그렇게.
빨리.
자, 이제. 어려졌나요? 음, 나 성격 좀 급해요.
사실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좋은데 그건 지금 어쩔 수 없으니까 너네 먹고 싶을 때 넣어.
어.
어쩌겠어.
아니야, 그럼 야, 조금만 더 기다릴게, 아빠 말대로.
난 이렇게 섞고 있을게 그럼. 언니 저거 놔두고 해. 나 가운데 좀 넣어야겠다.
언니 이거 씻을게. 근데 이거는 사실 필요 없는 거네?
면수 어 면수 조금 넣으면 아까 물을 안 넣고 면수로 한 게 제일 좋은데. 버려도 돼 이제. 응.
연수는 버려도 돼?
자, 안 쓰잖아.
근데 이거 이거 조금 아깝다.
이거 안 섞으면 되겠다.
올리브오일 조금만 더.
이나 쉐.
셰프?
아이.
셰프 셰프?
올리브오일을
고기를 좀 더 넣을 걸 그랬네. 얘들아, 그지?
음.
지금 아빠
음, 아깝기만 하지. 다 쓴 거는 빨리 지퍼백에 빨리빨리 넣어서 정리해 줍니다.
이렇게 바질은 여기다 여기 어디다 넣어야 되지? 아 몰라.
그러지 않으면 그러지 않으면 또 재료들이 상하겠죠?
언제 볼까?
그래서 하면서 정리를 하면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넣고 싶어?
자 이제 면 넣어요?
음, 뭐 넣으세요.
아직 아닌가?
뭐 넣고 싶을 때 넣습니다.
넣어.
어?
그래.
투입! 와하!
섞어 섞어. 언니도 해봐도 돼?
이게
언니도 해봐도 돼? 아잉 언니도
어, 쏙 섞여.
알아. 알아요.
어, 소스
이제 언니 해도 돼? 언니 해도 돼? 됐지?
야, jij is toch in het midden
아 충분하잖아 양념.
네요.
그지?
아니.
양념은 다 섞어야지 딱 맞아.
언니 해도 돼요.
그 양념이 몇 인분이나 적혀 있었어?
다 해놔. 어?
양념에는 몇 인분이나 적혀 있었어? 기억나 혹시?
어, 1인분에 적혀 있었는데 180g이었어.
소스가?
아니, 소스는 잘 모르겠어. 소스 그냥 한 통, 한 통 넣으라고 했어.
소스가 460g인데 이게 몇 인분이지?
근데 지금 딱 맞는 것 같은데?
그지?
자, 저기.
우주 아빠 다 된 것 같은데?
3, 3, 8, 3, 8 lepels가 뭐야?
Drie, 어?
3, 8 lepels
어디에 그래서?
3, 8 lepels
Drie eetlepels.
몇 명이 먹는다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어.
무슨 말이야 그게?
먹, 먹는 숟가락 있잖아. 수저.
음.
삼술,
그게
수저의 수.
삼술.
3인분이란 얘기 아니야 그게?
어.
3 eetlepel이라는 게
근데 이렇게 쓰는 거 아닌 것 같은데.
lepel이? 네덜란드 말인데 뭐 이게
음, 상관없어. 우리 맛있게 만들자. 우리 이제 맛을 봐야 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 맛을 봐야지.
이제 그만 끓이고 그거 빨리 빼 이제 자 이제 그 다음에 plating
파이팅! 파이팅 타임!
화이팅!
plating plating
자, 플레이트.
자, 이제 파스타 그릇.
어떤 그릇? 파스타 그릇?
무슨 그릇? 예쁜 그릇.
오늘은 파스타 그릇
무슨 그릇을 해야지 예쁠까?
이런 파스타 그릇은 이제 요런 그릇이 있고요 요런 요런 그릇이 있고 아니면 아예 동그랗고 큰 이런 이런 그릇 이거
냄비 받침대 누가 가지고 따라올래? 언니, 언니 냄비 받침대 좀.
이 그릇이 예뻐요, 저는.
알죠? 예쁜 그릇으로 자 보세요
네.
언니, 이것 좀 거, 어, 책상 놔둬줘라.
어. 야, 이거 너 그거 못 들어. 아, 쓸 수 있네.
자 이쁜 그릇 자 플레이팅 플레이팅 하려면 이제 상을 정리를 해야죠 그죠?
파이팅 타임.
자 상에 있는 거 빼시고요 그러니까 엄마를 도와줘야 될까 안 도와줘야 될까?
도와줘야 돼요.
아, 할 일이 너무.
너무 많지?
너무 많아요. 엄마 지금 엄마 지금 소파에서 비틀비틀거리고 있어.
이것도 빼야 되고 이것도 빼야 되고 할 일이 많지?
엄마의 심정이 이제 이해가 간다.
그러니까
이나 언니가 할게 언니가 해.
내가 언니.
아니 얼마큼 먹는지 모르잖아. 이나 얼마큼 먹을 거야? 엄마 얼마큼 먹을 거야? 이나랑 비슷하게 아니면 얘랑 비슷하게 아니면 오케이
자, 그 다음 한 사람 이제 빨리 숟가락 놔주고 그지?
이나야 네가 숟가락 놔.
빨리 숟가락 놔줘 숟가락
내가 나 나눠줄게.
나 지금 하고 있잖아.
놔줘야지 숟가락 안 놔주면은 힘들겠지 봐 지금 막 준비하고 있는데 그지?
언니, 언니, 언니.
아 언니 아니 언니도 두 개, 이나 두 개 하기로 했잖아. 약속을 지켜야지.
언제 약속?
약속 지켜야지.
얼른 해 얼른 얼른 해 원래 싸우지 말고
내가 언제 약속을 했는데?
알아. 그리고 이번 언니가 한번 해보자는 거지.
싸우지 마
그래? 어이, 야.
언니가 대충 했잖아.
다 쓰지 말고 그거 딱 네 개로 나눠가지고 네 개로 나눠가지고 딱 잘라서 해.
정말 고마워. 정말 고마워. 아, 잘 끝났어. 그리고 여기도 해야 돼. 끝난 거 같아.